카페, 업소, 가정에서 쓰기 좋은 내열 유리 물병 완벽 분석, 내구성과 디자인, 활용성까지 꼼꼼하게 파헤쳐 볼 거예요. 어디든 어울리는 유리 물병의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PC 워터포트가 특별 할인가로 식당, 카페 어디든 잘 어울리는 실용적인 물병입니다. 넉넉한 용량으로 물 보충 걱정 없이 19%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퀸센스 모담 스텐 멀티 케틀팟으로 차를 더욱 맛있게 즐겨보세요. 1.5L 용량에 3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주방 분위기를 살려주는 멋진 디자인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생활톡 내열유리 저그. 시원한 보리차나 차를 우려내기 완벽해요. 1L 대용량의 스테인리스 뚜껑으로 위생적이고 냉장고 보관도 간편하죠. 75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오쿠 무선 전기 티포트 1.5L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0% 할인된 가격으로 멀티포트와 티포트 기능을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29,770원의 부드러운 차 한 잔의 여유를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따스한 오후, 초승달처럼 아름다운 티포트로 여유를 즐겨보세요. 400ml 용량의 내열 유리 티포트를 51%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